그 예훈이 예서 엄마는 이제 추적 대상자예요.
<laughs>
예훈이 지금 돌아온 지 얼마 됐죠?
이제 2월 1월 말에 왔으니까
어.
11개월?
11개월. 뭐 거의 1년 됐네.
11개월 다 돼. 10개월 넘었네. 예, 예.
예. 그 이제 예서는 이제 1년 반을 마치고 이번 이제 조만간에 이제 돌아오고, 예.
저는 예, 이제 돌아올 거고. 네네네.
동생은 지금 준비하고 있고.
예, 예, 예.
근데 조금 아까 얘기 이렇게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깜짝 놀랐는데 이 추운 겨울에 지금 반팔을 입고 다니면서 뭐예요?
음, 네, 네.
왜 그래요?
덥대요.
예?
안, 덥대요. 아, 그러니까 안 추운 게 아니고 덥다 그랬어요.
어. 그게 왜 가능해요, 그게 이게?
모르겠어요. 전교에서 학교 안에서도 학교 뭐 그러니까 뭐 집에서 나설 때는 얇은 잠바 같은 거 입히고 가도 학교 가서 바로 벗는데요.
네. 네. 그래요?
그래서 가방 안에 구겨져서 와요, 집에.
<laughs>
<laughs> 가방 열어보면 맨날 외투가 있어요, 지금. 반팔 입고 와요.
아.
학교 버스 내려서 집에 들어올 때 맨날 반팔.
캐나다 가서 운동을 많이 했대요?
예, 하키하고 뭐 농구하고 뭐 예, 늘 쉬는 시간마다 쫓아내니까 비 오는 날도 나가서 노니까 아 그래 맞다.
어. 네. 어.
그래서 잠바 패딩 잠바를 사준다 그랬는데 자기 캐나다에서도 패딩 잠바를 안 입었는데 여기는 부산인데 왜 패딩 잠바를 입어야 되냐?
네. 어. 어.
싫으면 말아라. 나도 내 돈 안 쓰면 좋다. 이러.
<laughs>
그래 그러고 네.
지금 예훈이 사춘기 아니에요?
맞죠. 예, 사춘기에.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사춘기라서 열을 많이 발산하나 봐요.
어. 그런 점도 있긴 있겠다.
네네네. 그것도 있는가 봐요.
사춘기를 지금 이제 캐나다를 갔다 와서 지금 사춘기를 맞이하는 게 아니면 캐나다 돌아올 때쯤 사춘기가 이미 된 거예요?
여름 방학 지나고, 그러니까 연장할 때쯤 시작된 것 같아요.
어.
예, 그때부터 전화를 안 하기 시작하더니, 저희 여행 갔다가 돌아오고 나서부터 전화가 좀 뜸해지더니, 두 달에 한 번 막 그렇게 전화했고, 목소리가 변하더라고요.
어. 네.
전화할 때마다 목소리가 변하더라고요.
어.
예, 그리고 확 크고, 예, 예.
네네네. 아.
한 달에 1cm씩 크더라고요.
한 달에 1cm가 컸다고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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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캐나다 가 있는 동안 얼마나 컸어요, 그럼?
정확하게 그건 안 재봤는데 1년 반 있다는데 한 1년 반 기간 동안 10cm는 넘게 컸고요. 지금 와서
어. 어.
거의 10cm 컸어요.
또 크고.
예, 예, 예. 거의 1년 안 됐는데 지금 거의 10cm 컸어요.
와.
156인가 왔는데 166이거든요, 지금.
1년 이제 이렇게 지난 시점이니까 조금 더 평가가 가능할 것 같은데, 야, 예훈이 내가 참 보냈던 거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 들 때가 어떨 때예요?
네. 그냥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예. 그냥 어쨌든 영어는 진짜 별로 불편함이 없고요. 예. 그 맨날 하루 종일 방송을 볼 때 유튜브 같은 거 많이 보거든요.
음.
이제 자기 공부하고 다 하면은 근데 그걸 아예 자기가 얘가 국가를 아직 캐나다로 지정해 놔서 알고리즘에 한국어 방송이 아예 안 떠요.
노트북으로. 어, 어. 몰라?
그러니까 외국어 방송만 계속 봐요.
아, 정말?
예, 예. 혼자 막 피식피식 웃거든요.
어.
뭐야 이렇게 혼자 보는데 뭐 이상한 거는지 아닌지는 봐야 되니까요.
<laughs>
한 번씩 보고 뭐 예, 아무튼 그런 거만 맨날 보고 혼자 피식피식 웃고 예, 뭐 그 수업은 리터닝 프로그램 여전히 잘 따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뭐 워낙 좀 약간 첫째라서 좀 독립적이긴 했는데 그게 좀 더 심해졌고
어. 네. 네. 아, 굉장히 독립적이 됐다.
예, 예, 예.
어.
근데 뭐 제 마음에는 약간 안 드는 점도 사실은 있긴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플랜을 좀 짰으면 좋겠 학습 플랜 같은 거.
네네.
근데 그거를 뭐라고 하면 이제 반박이 들어와요.
어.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. 뭐 이런 거.
아, 그러니까 뭐 자기 생각에는 이게 이게 맞다 이렇게 네, 뭐 그러시든지 약간 네 그러고 그다음에 되게 체력이 좋아졌고 예, 예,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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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네네네네. 체력이 좋아졌어요?
네, 진짜 푹 자고 낮 동안에는 자거나 이런 거 없고 그냥 공부할 땐 공부하고 놀 땐 놀고 네.
어. 어. 네. 여전히 자기 그 시간 계획 짜가지고 실천하고 그런 거 잘하고 있나요?
얘는 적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딱 그 막 자세히 적어 놓진 않아요.
아,
근데 이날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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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딱 자기 머릿속하고 세세하게는 아니고 그냥 크게는 조금 조금씩 해요.
네네.
예.
네. 어.
그런 정도? 뭐 그래서 네.
그래도 지금 한창 공부하고 그 손 많이 갈 때인데 자기 스스로 많이 한다는 얘기 아니야, 지금.
네네. 네. 그 씻고 옷 갖다 놓고 밥 먹고 나서 싱크대로 그릇 갖다 놓고 뭐 그 정도는 다 지금 다 하고.
어, 공부도 지가 알아서 다 하고.
예. 근데 하기 싫어는 약간은 하지만 그냥 학원 가기 싫은데 어떻게 해요?
네.
막 이런 말 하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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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학원 가기 5분 전에 싫어도 가야지. 네, 이 정도. 네, 이 정도.
그러니까 좋은 의미로 자기 주장도 강해지고 자기가 알아서 하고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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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맞아요.
그 정도.
아, 참. 이제 막내가 지금 3학년인가요, 지금?
네.
어, 내년 여름에 이제 가는 거.
네, 네, 네.
어, 어. 막내는 안 간다는 얘기는 안 해요?
초반에 했었어요.
빨리 가고 싶어 해요?
아, 했었어요.
응.
초반에 올해 초까지 했었던 것 같은데.
어.
예, 올해 초까지 했고, 예, 올해 초까지 했고 가끔씩 정예서가 <laughs> 스카이프 할 때마다 너 이거 얼마나 공부할 게 많은지 알아?
어, 근데 그냥 당연히 가는 걸로 알고 있을 거 아니야. 예. 겁주지. 어.
막 예, 이번에 또 연장해가지고 하면서 시몬아 쌤 반 들어가면서 내용이 어려워졌잖아요.
<laughs> 맞아, 언니들 맞아. 네. 네네네.
야, 넌 절대 연장하지 마. <laughs> 야, 시몬아 쌤 반 가면 단어도 엄청 많이 외워야 되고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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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어, 알았어. 난 연장 안 할게. <laughs> 네, 그러고 있어요.
맞아요. 그 언니 오빠들이 오면 그런다 그러더라고.
네.
막 이렇게 자기 이제 공치사하느라고 폼 잡느라고 너 엄청 어려워, 힘들어, 막 이렇게 협박하고, 근데 나는 극복했어, 뭐 이거지.
아, 아, 네, 예, 예, 예. 네, 네, 네. 아, <laughs>
예. 그런데도 이제 엄마한테 그런데요, 보통.
음,
힘들지만 엄마 그래도 동생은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 그러더라고, 대체로.
음, 음, 음. 그런 말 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러니까.
예, 가야 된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.
네, 예. 아유, 예서 이제 볼 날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요.
네.
예, 요새 전화도 잘 안 하고.
아, 그 조그만 애가 너무 많이 컸어. 1년 6개월 만에 뭐 정말 완전히 아가씨가 됐어요.
얼굴 보면 저희도 좀 그렇게 느끼는데, 스카이프 할 때 하는 행동은, 예훈이랑 예서랑 정반대거든요.
네. 네.
예훈이 약간 정형화된 스타일이고, 예서는 약간 얌전한 듯한데 되게 통통 튀어요.
네.
아, 예.
네. 네.
그래서 항상 스카이프 할 때 예훈이는 항상 자기 방 책상에 딱 앉아서 했는데, 예서는 침대에서 했다가 바닥에서 했다가 화장실에서도 했다가 <laughs> 맨날 뒷배경이 바뀌어요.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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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 그냥 완전히 다른 아이들인데 다 각자 또 알아서 잘 적응하더라고요.
네. 네.
예.
아유, 저는 정말 예세 예훈이 엄마 같은 경우는 워낙 뒤에서 이렇게 지켜봐주면서 격려하는 모습이 최고의 우리 학부모십니다.
아유, 예, 거참.
아까 제가 예훈이 장가 가서 저기 뭐 대통령까지는 아니고 장관 정도 될 때까지는 제 계속 추적해서 예, 이야기를 좀 듣고자 합니다.
네. 아, 아이고. 아, 네.
아, 고맙습니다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이고.